안녕하세요. 지금 소개해드릴 매물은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광명 뉴타운 재개발 단지의 바로 앞, 광명 재개발 9구역, 19구역, 2500세대의 미래가치 상승 및 투자효과 기대되는 곳입니다. 7호선 광명사거리역 도보 10분 거리 이용 가능하며 버스 정류장 도보 30초 이용 가능합니다. 10km 이내 이케아, 코스트코, 광명 KTX역, 롯데몰이 있으며 국내 관광 명소인 광명동굴도 있습니다. 본 건물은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 입지 조건이 좋으며 주변으로 뉴타운 재개발 지역으로 대단지 현장 공사가 바쁘게 진행 중입니다. 주변으로 재래시장 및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으며 학교 통학도 불편하지 않으며 우수한 학군이 주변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 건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 3가지 타입 중 B타입 구조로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2개, 알파룸 구조이며 집 내부로 들어가면 현관 입구는 신발장 3칸 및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구조 중 시각적으로 넓은 독립적인 구조 포베이 구조이며 넓은 오픈 주방의 특별함으로 트렌디한 라이프 공간 주방하고 거실이 분리되어 있으며 주방은 대형 냉장고 2대 자리가 있으며 식탁 자리까지 공간이 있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색은 화이트 및 블루 색상과 바닥 우드 색상으로 깔끔하면서도 따스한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four bay 구조로 모델하우스처럼 액자를 설치하면 갤러리 같은 내 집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광명시 가학동, 시흥시 논곡동, 무지내동 일대 광명 시크노밸리 조성 예정이며 국제디자인 클러스터, 미디어아트밸리 등 개별 호재 예정 향후 지역 일자리 창출효과 기대되는 곳입니다. 우수한 자연환경 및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도덕산 공원, 청산공원, 청망산 근린공원, 안양천, 목감천 등 자연친화시설이 인접해 있으며 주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밀집되어 있는 학군도 우수한 곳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